충북 영동이에요. 요걸 경계로. 여기 넘으면 충북, 여기는 무주. 그다음에 저기 민주지산 저쪽에 구름
경계선이네.
안개
안개 있죠.
민주지산?
예, 거기가
민주지산 영동이잖아, 그죠?
예, 좌측은 영동이지만 그 우측으로는 경북 김천.
김천.
김천입니다, 저기가.
김천하 경계선이다.
거기는 경상북도예요.
예.
맞아요. 김천은
그다음에 무주에서 제일 높은 산, 요거 큰 산은 적상산이고, 그 뒤에 지금 구름이 좀 쭉 조금 가려져 있네. 저 뒤에 그게 덕유산.
덕유산 우리 가봤잖아.
거기는 경남 거창.
맞아요, 맞아요.
경상남도 거창.
네, 거창군.
그다음에 이제 요 뒤에가 이쪽으로 전주 방향, 전라북도 용담댐도 있고. 그래서 여기 전북, 경남 거창, 경북 김천, 충북 영동, 충남 금산 이렇게 다섯 개가 다 붙어 있는 데가 여기.
좋은 데네.
여기가 무주, 여기는 무주 읍내고 오늘 반딧불 축제가 내일 모레까지거든요. 이따가 여기 가시면 저기 저 흰 텐트처럼 막 돼 있는 데 있죠. 그 주변이 다 지금 축제장입니다. 저녁에는 뭐 오늘은 중식이 밴드나 막 이런 애들, 걔들 와서 어젯밤에는 저 트로트 가수들 왔었는데, 저기 가서 구경도 하시고 거기 가면 이제 먹거리 뭐 이렇게 축제장에 먹거리도 많이 있으니까 거기서 식사를 하시고 <coughs> 그러면 좋습니다. 차를 끌고 가시면 돼요.
네.
그래서 저기 한번 보시고.
여기서 무주 구천동 어느 쪽 방향으로 가요?
거기 저기
이 꼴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?
예예, 이 꼴짝으로 들어가요.
우리 그럼 무주 구천동 꼴짝을 해가 집에 갈까?
예.
멀어.
당근 멀지.
멀어.
아, 멀어도 아니 사모님이 가자고 하면 남자는 따라가는 거지. 그게 뭘 저 반발을 해요.
그래, 아무 소리 하지 말고
지금 가니
그거 갔다가 함양으로 넘어오거든.
하늘로 가면 어떡해?
아니요.
땅으로 가면
거기서 저 거창으로 넘어가.
아, 맞다.
거창. 거창으로.
아, 무주에서
거창 바로 옆에요.
김천으로 넘어온 데도 있다.
김천은 아주 가깝고.
예, 김천 넘어온 데 있어.
산만 넘으면 김천이요. 거기는.
네, 맞아요.
저기 김천하고 무주가 경계니까.
맞아, 맞아.
아, 여기 올라오는 사람들이.